그거 눌러. 구독, 구독. 구독 눌러야 돼, 구독을. 아, 브레이크가 너무 좋아요. 예. 지게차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우리중기 김 대표입니다. 예. 오늘은 용인에 있는 리튬 배터리 지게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한 20년 지기인데요. 여기 업체가 요즘 코로나19 어떤지, 또 앞으로 리튬 배터리에서 비전이 있는지 상황을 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방문했습니다. 그럼 오늘은 그냥 이것만 찍자고, 사장님, 대표님. 이 리튬 배터리 찍고, 굴절은 이제,
그쪽도 리튬이야.
예, 굴절은 이제 3방향이잖아요.
네.
그것은 이제 언제 찍냐? 한 달 뒤에나 이제 두 달 뒤에 찍자고 이제. 시작하면 제가 대표님 소개할게. 괜찮아요?
네.
이제는 나누시고 그 다음에 현장에 가서 직접 한번 지게차를 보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. 예, 예, 예. 예. 이거 가져가고, 오케이. 그럼 가자고 현장으로. 물어보면 말하면 돼요. 말씀드려요. 이 박스 안에는 혹시 뭐가 들어있습니까? 저는 지금 용인에서 포천의 쌍둥중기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쌍둥중기는 저하고 한 20년 정도 그 형님 아우 사이로 지내고 있는데요. 저 유튜브를 보고 쌍둥중기에서 자기 지게차 두 대를 좀 팔아달라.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기자님과 함께 쌍둥중기에 있는 현대 지게차 3.5톤 rotating fork 한 대, 그 다음 4.5톤 지게차 hinged bucket 한 대, 두 대를 지금 유튜브로 촬영하러 가는 중입니다.
우리 개척교회를 섬기고 있는데요. 아침에 이제 말씀을 들은데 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가야 되지 않을까, 이제 <clears throat> 그런 메시지를 제가 사실은 그 마음으로 이렇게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사실은 유튜브를 그 아는 지인분에서 권유를 받았지만 좀 두려웠었어요, 사실은요. 두려웠는데 아니야, 요즘 시대는 또 유튜브 대세고 흐름에 맞춰서 가는 게 맞아, 이제 그런 메시지를 받아서 제가 그 유튜브를 부족하지만 하게 되었습니다. 15년식, 15년식, 17년식 두 대 이제 올릴 거고, 그 다음 조명이 연락 올 거야. 조명이 필요하더라고. 이렇게 돌렸으니까 잘 해가지고.
모두 오늘 드러내려고 그럴 거지. 다 찍어내.
저 형님이 할 거란 말이야. 왜냐면 저분이 그 자격증 있는 사람이거든.
네네.
저분은. 예, 그냥 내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묻는 말에 저분 대답해 줄 거예요. 직접 설명을. 여기 반갑습니다.
아유, 고생이 많.
예. 주 대표님, 이 지게차는 지금 2017년식 그 4.5톤이잖아요.
네.
예. 이 지게차에 대해서 간단 명료하게 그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얘는 그냥 차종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아니면 내가 하지 뭐.
그래.
아, 저 혼자 그러면 아,
혼자
아, 혼자 하는 걸로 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하는 거로. 오늘은 현대 지게차 35D 9K 4X 2015년식 rotating fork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타이어는 이번에 광 825 15 광폭이고, 그 다음에 틸트 실린더도 뭐 이상 없고요. 그 다음에 리프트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의자도 이번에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새 걸로 바꿔놨고요. 예. 다시 말하면 35D, 예, 9K고요. 뭐 기름 새는 데는 다 지금 잡아놓은 것 같아요. 예, 하나도 기름 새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육안상으로 먼지만 끼었지 세차만 해줬으면 좀 깔끔할 건데 세차 안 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예.
이게 rotating fork 물건을 들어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예. 아, 브레이크가 너무 좋아요. 예. 오전에는 용인에 있는 리튬 배터리 지게차에 대해서 알아보았고, 오후에는 최북단에 있는 포천 쌍둥중기 유 대표님 회사에 와서 현대지게차 4.5톤 hinged bucket, 그 다음 3.5톤 rotating fork에 달린 옵션 지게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김 대표는 우리 지게차 구독자들을 위해서 부족하지만 노력해서 알찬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